유부남에게 이별 통보하기 전 반드시 체크해야 할 것. 확인 후 이별 통보하세요. 이 영상을 유부남과의 연애로 고통스러워하는 어린 양들에게 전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므로 자신에게 도움이 될 내용이 있다면 수용하시면 됩니다. 혹시 지금 눈물을 흘리며 자신이 사랑하는 유부남에게 이별 통보를 할 계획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다음의 상황을 반드시 숙지한 후 모든 질문에 yes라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을 때 수행하세요. 상대방의 사랑 확인이 목적이라면 당신은 실패합니다. 혹시 이 이별 통보의 목적이 상대방의 사랑을 확인하고 싶어서 하려는 의도가 단 일 퍼센트라도 있다면 실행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다면 다음의 유형의 유부남 이별 태도에 모두 무너집니다. 그들은 다음의 세 가지 유형을 보일 것입니다. 물론 더 많은 유형이 있을 수 있겠죠? 첫 번째, 무조건 잡는 유형. 당신의 의식에서든 무의식에서든 상대방의 사랑을 확인하기 위해 이별 통보 전략을 쓴다면 이 유형에서 무너집니다. 그들은 일단 잡고 보는 스타일이기에 당신은 아, 나를 이만큼 사랑하는구나. 이 사람 마음도 나와 같아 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유부남이 일단 잡는 것은 진짜 사랑해서일 수도 있지만 두 개를 가지고 있다가 하나가 사라지는 것이 두렵거나 아쉬워서 잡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잡는다고 해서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결론 내리기에는 뭔가 논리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사랑 확인으로 이별 통보라는 엑스칼리버 칼을 뽑아든다면 결국 이 유형에게 칼은 박살납니다. 두 번째, 일단 알겠다고 하는 유형. 두 번째 유형은 일단 받아들이는 유형입니다. 이들은 다음 세 가지 심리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존심형. 이별을 당한 것 또는 잡는 행위에 자존심이 상하는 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자에게 자존심은 여자의 자존심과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자존심이 곧 목숨과 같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물론 죽음 앞에서는 꼬리를 내리겠지만 말이죠. 그래도 남자에게 자존심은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 회피형. 이별 통보까지 갈 정도의 사이라면 분명히 이전에 다툼이나 언쟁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계에서 이러한 문제를 회피하고 싶어하는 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순간은 회피하고자 하는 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잡지 않고 순간 당신의 의견을 수용합니다.
삼. 멍청이형. 문제 해결 능력이 이미 눈 씻고 찾아보려고 해도 보이지 않는 형입니다. 이들은 연애에서도 이미 이러한 특성이 드러나게 되어 있고 단순한 연애에서 만났다면 꼴도 안 볼 수 있을 정도로 끝을 낼 수 있지만 이들이 유부남이라면 이것이 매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회피형과는 다르게 문제가 발생하면 마치 자신의 일이 아닌 듯 냉정해집니다. 이는 문제 해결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타인과의 감정이입에 대한 능력 자체가 없고 당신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문제 해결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오로지 당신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이들은 진짜 당신의 마음을 알 수 없어 합니다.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유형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은근 매력 있습니다. 걔도 사람이 막 쫓아가다가 갑자기 멈추면 뒤를 돌아보게 되어 있습니다. 왜 안 따라오지? 그래서 당신은 이렇게 잡지 않고 일단 알겠다고 하면 갑자기 떠날 준비를 다 해놓고도 뒤를 돌아보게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안 잡아서 질척대지 않고 좋네? 잘 됐다. 이제 얘 없이 잘 살아야겠다. 좀 섭섭하지만 잘 됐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지금까지 나는 뭐지? 나한테 대한 게 진심이 아닌 건가? 나는 심심풀이 오징어 땅콩이었나? 섹 때문에 날 만난 건가? 억울한데? 결론? 나만 사랑한 거야. 엉엉엉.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계속 생각하다 보면 그립기도 하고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해서, 아니면 당신이 이들을 사랑하고 있었던 마음을 더 깊이 깨닫게 되어서 등등 긍정, 부정, 오만 감정으로 다시 달려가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결국 이 유형에서도 당신의 엑스칼리버 칼은 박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결국 나를 안 사랑했다는 결론을 도출하여 당신은 자신 스스로를 괴롭히다가 너무 그리운 나머지 자신의 꼬리를 내리고 내가 잘못했어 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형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시 오징어 땅콩 찾듯이 연락을 할 가능성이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습니다. 당신의 상태를 점검하려고 말이죠. 세 번째, 완전 무관심한 유형. 사랑 확인을 하려는 자는 이길 수 없는 굉장히 높은 수준의 유형입니다. 이들은 카톡, 문자로 이별을 고하면 일십을 하고 전화로 이야기하면 대답 없이 끝내고 만나서 이야기를 했다면 그냥 그 자리에서 답이 없이 떠납니다. 이들의 특징은 답을 안 해줍니다. 그러면 목적이 분명하게 있었던 사랑 확인을 목적으로 한 자는 답답해서 미칩니다. 왜냐하면 적의 패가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나랑 헤어지고 싶은 건지 아닌 건지. 왜? 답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다음에 어떤 카드를 내야 할지 전혀 감을 잡지 못합니다.
마음이 무너지고 이런 유형을 만나면 정신이 세 개가 됩니다. 아침부터 잠들기 전까지 세상에서 제일 생각이 많은 자가 되어서 뇌는 그 좋은 머리를 그렇게도 돌려댑니다. 곧 천재가 될 정도로 일을 합니다. 다행히 집착이 별로 없는 자가 이런 유형을 만나면 오히려 깔끔하게 끝낼 수 있지만 집착의 기질이 있는 사람은 이 사람의 생각을 듣고 싶어 안달이 나기 시작합니다. 궁금해서, 너무 궁금해서 도대체 왜 이러는지. 이유도 살펴보면 몇 가지 유형이 나오겠지요. 진짜 싫어져서, 귀찮아서, 이제 재미없어서, 바빠서, 원래 헤어지고 싶어서, 다른 사람이 생겨서, 아니면 너무 슬퍼서, 그리고 또 너무도 사랑해서, 당신의 행복을 바라기 때문에, 자신과 연애하면서 힘들어하는 당신의 모습을 더 이상 볼 수가 없어서 등등. 이렇게 세 번째 유형에서도 당신이 사랑 확인을 위한 목적으로 검을 뺀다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실패 후 당신의 잠재의식. 어떤 이유로든 당신의 계획이 실패하여 재회가 된다면 당신의 잠재의식에는 다음과 같은 명령이 뿌리내리게 됩니다. 이렇게 노력해 봤는데 실패했어. 난 이 사람 없이는 안 돼. 이러한 명령이 잠재의식에 뿌리 내린 사람은 이제 스스로가 그 사람의 정신적인 노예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 주인이 바뀌었으니까요. 노력하는 자, 즉 주인, 이 사람에게 실패, 즉 주인이 바뀐 것입니다. 나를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인정하고 싶지 않겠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 이해하는 사람이 꽤 될 것입니다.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당신은 당신의 잠재의식을 절대 이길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잠재의식은 당신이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을 정도의 만만한 대상이 아닙니다. 다음의 상황에 모두 yes라 대답할 수 있을 때가 가장 적절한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절대로 엑스칼리버 검은 꺼내지 말라고 전하고 싶습니다. 그럼 무엇이 준비된 것이며 저는 어떻게 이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고 이별을 성공할 수 있을까요? 당신이 진정 이별 성공을 원한다면 다음의 상황에 모두 yes라고 할 수 있을 때 당신의 검을 꺼내십시오. 다음을 체크해서 모든 항목에 yes라 답할 수 있을 때 이별을 고하라. 일. 그 사람이 잡아도 내 길을 갈 자신이 있는가? 사랑을 확인하려는 목적으로 당신의 검을 사용하지 마세요. 그들도 검을 가졌다는 사실. 이. 지금 잠을 잘 자고 있는가? 삼. 지금 밥을 먹는데 문제가 없는가?
한 개를 가진 사람은 결코 두 개를 가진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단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내가 기운이 강해야 합니다. 그럼 어떤 것이 기운이 강하냐? 바로 당신이 그 사람보다 잘 먹고 잘 잘 수 있다면 당신은 그 사람보다 기운이 강한 것입니다. 그때 한 개 가진 자는 두 개를 가진 자를 이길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기운이 강한가요? 지금 잠을 잘 자고 있나요? 지금 밥을 잘 먹고 있나요? 사. 그 사람이 없는 시간에 나는 즐거울 수 있는가? 이 대답에 no라고 답한다면 당신의 삶은 그 사람에게 종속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당신의 즐거움의 주인이 바로 내가 아니라 이 사람입니다. 노예는 주인을 이길 수 없습니다. 오. 그 사람이 있는 내 삶보다 그 사람이 없는 내 삶이 더 행복할 것 같은가? 당신의 의식에서는 yes, 당신의 깊은 무의식에서는 no라고 대답한다면 역시 당신은 실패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두 의식을 일치시킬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솔직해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 이 두 의식과의 대화를 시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당신의 무의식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을 때 그때 무의식이 yes라고 대답한다면 비로소 의식과 무의식은 일치하게 됩니다. 의식과 무의식이 일치하는 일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육. 내 삶의 행복을 진정으로 바라는가? 당신이 이 연애로 고통스럽다면 진정으로 행복을 찾고 싶습니까? 그것이 진심입니까? 자신을 속이지 않고 대답해 보세요. 나는 과연 행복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가? 그리고 이 연애가 고통보다 행복이 더 크다면 당신은 실패합니다. 행복보다 고통이 더 클 때, 그리고 진정 당신이 행복의 길로 가고자 하는 욕망이 치솟아 오를 때, 그때 당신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별 통보를 하는 행위는 상대에게 내가 가진 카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때 당신의 카드를 보고 상대방은 자신이 어떤 카드를 낼지 힌트를 얻게 됩니다. 여러 번 이별 통보에도 실패하는 경우가 바로 상대방은 당신이 어떤 카드를 가지고 있고 어떤 카드를 낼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위의 여섯 가지 문항에 의식과 무의식이 모두 yes라고 말할 때 그때 당신의 엑스칼리버의 칼을 꺼내어 당신의 행복을 막고 있는 성벽을 무너뜨리고 자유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를 잘못 보게 하거든 네 눈을 빼어 내버리라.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를 잘못된 일을 수행케 하거든 찍어내리라. 마태복음 오 장 삼십 절.
진리는 평화의 손이 아니라 냉정한 칼이라고 합니다. 당신의 소중한 검을 함부로 휘두르지 말고 준비가 될 때 당신의 엑스칼리버 검으로 잘못된 것을 내리찍으시기 바랍니다. 소중한 당신의 행복한 연애를 기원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